문재인 대통령의 취임 100일 기자회견이 열렸습니다만 청와대는 진작에 예고편이라는 걸 공개했었습니다. 이게 더 가깝게 대통령이 느껴집니다. 그 영상 소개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문재인입니다. 뭐 좋았던 순간이 아주 많은데요. 좋은 정책 발표할 때마다 행복하고 기쁘고요. 찡찡이는 또 함께 TV 뉴스 보는 걸 좋아합니다. 저는 이니 별명 좋아요. 뭐 수기도 제가 옛날에 그렇게 부르기도 했으니까 국민 여러분의 의견을 최우선으로 듣고 또 소통하겠습니다.
잠깐만요. 어깨가 기울어져 있어요, 많이.
이쪽으로? 이쪽으로? 아, 예. 자, 그렇다고 싫어하지는 말고요. 앞으로.
보통 취재진들은요, 대통령인데 그래도 이니라는 별명을 붙여도 되나 조금은 저 하면서도 조심스러워 했는데 대통령이 오늘 아예 풀어줬습니다. 쑥이 이니까지 격이 없이 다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일단 이니 수기 전략은 성공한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문재인 대통령을 사랑하는 지지자일 뿐만 아니라 문재인 대통령을 비판하는 분들도 인터넷 사이트에 이니 큰일 났다, 이니 비판한다.
네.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이제는 좋아하든 싫어하든 간에 이니라는 이름이 확실하게 문재인이라는 대명사처럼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성공한 것 같은데 저는 50대긴 하지만 윤영찬 국민소통수석이 어쨌든 네이버 출신 아닙니까? 그래서 그런지 모르지만 저렇게 짧게 짧게 국민들한테 호감을 주는 어떤 전략들, 예고편도 만들고 짧은 인터넷 영상들을 만드는 걸 보면 상당히 과거 대통령들의 어떤 무거운 방송 출신들의 홍보석과 다른 어떤 이미지인데요.
네.
저는 어쨌든 윤영찬 수석의 생각인지 아니면 다른 참모의 생각인지는 모르겠으나 저런 인터넷 전략들은 상당히 성공적이라고 봅니다.
네.
이제는 문재인 대통령께서 이제 이런 스타일보다는 내용에 이제 침착할 때가 됐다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네. 오늘 기자회견도 역시 예상을 뒤엎고 시나리오도 없고 질의 순서도 없고 오히려 기자분들이 적응하느냐고 조금은 시간이 걸렸다는 후문이에요.
예, 그렇죠. 박근혜 전 대통령 시절에는 사실 기자회견 다음 기자회견이 한 번도 없었다 이렇게 해도 과언이 아니었는데요. 모두 다 이른바 짜고 치는 고스톱이다. 뭐 이런 이제 국민들의 비판이 쏟아졌었습니다.
네.
근데 이번 기자회견 같은 경우에는 정말 진짜 각본 없이 각본 없는 드라마다 이렇게 얘기할 정도로 기자들이 즉석에서 즉문즉답을 하는 모습들을 보였는데요.
네.
그래서 아마 사실 문재인 대통령도 긴장 안 하려고 노력은 했겠지만 등에서 땀이 좀 흐를 정도의 어떤 질문들도 있지 않았을까 싶고요. 근데 처음이니까 이번에는 좀 적응하는, 양쪽이 적응하는 과정이 될 것 같고 다음번에는 저는 좀 바람으로 생각하면 기자들이 훨씬 더 날카로운 질문들을 더 많이 던지고 좀 집요한 질문들도 더 많이 던졌으면 좋겠다.
네.
그냥 맥없이 한번 질문하고 마는 그런 형식이 아니라 좀 더 캐고 대통령한테 어떤 답변을 더 구해내는 이런 기자회견이었으면 좋겠고요.
네. 네.
그리고 방금 전에 그 이니 얘기 나왔으니까 한 말씀만 더 드리면은 굉장히 재미있는 현상이 하나 있어요.
아, 뭔가요?
이전 이제 이명박 박근혜 정부 시절에 대통령 별명이 어떤 형태로 나왔는지 애칭이 뭐였는지 제가 차마 방송에서 말씀드리지만 어떻게 됐는지 아시는 분들 다 아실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문재인 대통령은 그런 식의 별명, 약간 이제 비하하거나 이런 별명들이 아직 붙지 않았다. 그러니까 저런 이니라고 하는 애칭이 지금 현재 붙여지고 사람들이 인터넷에서 사용하고 있다고 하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높은 지지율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거 아닐까.
네.
그러니까 더 안 좋은 애칭이 안 생기도록 이거 잘 관리하고 유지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콘텐츠에 대해서는 걱정하지 마세요라고 하는 듯 안보 문제에 대해서 우리의 동의 없이 미국의 군사 옵션이 없다고 트럼프 대통령이 동의했다고 말한 바 있는 문 대통령입니다. 북한도 말이죠. 이거 과연 호기롭게 사진은 내걸었는데 괌 공격 의지가 있나 의심할 만한 분석이 나왔더라고요. 바로 그 벽걸이 TV죠?
국민들, 예.
그 괌 위성 사진 보니까 이게 6년 전에 촬영됐을 거라고요.
그렇죠. 국민들이 제일 사실 우려하는 부분은 아무래도 안보입니다. 지금 이제 북한이 도발을 하고 미국이 이에 대해서 뭐 화염과 분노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뭐 모든 군사 무기가 장전이 돼 있다 뭐 이렇게 전쟁 위기가 고조돼 있는데 이에 대해서 문 대통령이 대한민국에서의 한반도에서의 어떤 전쟁에 관해서는 무력 분쟁에 관해서는 대한민국이 결정권을 갖고 있다.
네. 네.
그래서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이 뭔가를 결정하려고 해도 반드시 한국하고 상의해야 할 것이고 상의한다고 했다.
그러면 네.
이렇게 얘기하면서 이제 그 얘기를 즉 국민들의 어떤 안보 우려를 이제 안도감을 조성시켜 주려는 노력들을 좀 오늘 많이 한 거죠.
네.
그래서 단호함을 아주 강력하게 표출했다라고 우리가 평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괌 위성 사진 조금 전에 저희가 비교를 해드리고자 하는데요. 김정은이 자신이 괌 타격하게 했다면서 벽걸이 TV에 올린 저 사진을 보니까 6년 전엔 있던 잔디들 이제는 다 깎아버리고 말았다는데 저거를 요즘 사진처럼 올렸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제 저 괌을 이렇게 타격하겠다 이렇게 했을 때 이게 진짜냐 아니면 그냥 말폭탄 뻥카냐 이 이야기를 우리가 많이 했죠.
네. 네. 아. 그러니까 오른쪽이 실제 위성 사진인데 이번에 북한에서 보여준 위성사진 왼쪽 걸 보면 훨씬 더 수풀이 수북하군요.
예, 사진이고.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뭐 여러 해 전에 자료를 놓고 보고 있을 정도면은 저거는 이제 그때 당시 우리 전문가들이 많은 분석 중에 하나가 북한은 말을 하고 나면 언젠가는 실행을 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런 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분석하는 분이 있었고 아니면 이건 말폭탄이기 때문에 그냥 최고조로 말싸움만 하다가 협상을 위한 뻥카다 이런 이야기 했는데 저 사진은 결국 협상을 위한 뻥카로서의 말폭탄이었다.
네. 속칭. 네.
예, 그렇게 이제 분석이 되는 것이죠. 실제 타격할 그런 준비를 했다면 최근에 정밀한 사진들을 걸고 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또 최근의 지도들을 놓고 해야 되는 거고 이제 저것이 북한이 보여준 그냥 전략적, 전술적, 심리적 그런 태도에서 불과한 것이다 하는 것을 보여주는 증거로서 지금 이야기가 되고 있습니다.
네. 네.
근데 제가 좀 더 다른 말씀드리면 저게 사진이 세 장이 걸려 있었는데 김정은 주위에 하나는 이제 괌이지만 또 하나는 대한민국입니다.
네.
그리고 또 하나는 일본입니다.
네.
그게 뭐냐면 김정은이 노리는 것은 세 군데입니다.
그랬죠.
근데 지금 사실 우리나라 이상으로 흥분하는 곳이 일본입니다. 일본 열도는 지금 김정은이 괌을 갖다 폭격할 때 일본 어느 어느 지점을 지난다고 예고편까지 썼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문재인 대통령이 대한민국 한반도의 전쟁 상황에 대해서 언급한 것은 적절한 것이지만 김정은이 어떤 도발을 할지에 따라서는 일본, 미국까지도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오늘 저 문재인 대통령의 저 말은 상당히 중요하고요. 저는 문재인 대통령이 저 정도 이야기하면 송영무 국방장관은 좀 더 구체적인 플랜을 이야기해야 되지 않을까. 왜냐하면 국민들은 아직도 불안합니다.
네.
그리고 경제에 상당한 영향을 미칩니다. 그래서 저는 대통령이 어쨌든 주권 국가로서 한반도 전쟁은 없도록 내가 확실하게 책임지겠다고 천명했기 때문에 그다음에 구체적인 군사적 지침 등에 대해서는 송영무 국방장관이 지금쯤은 한마디 해야 되지 않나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근데 이제 진 의원님 말씀에 동의하면서 일본이 왜 그리 호들갑이냐 이 부분은 우리 한번 짚고 갈 필요가 있다. 일본 총리 지금 지지율이 얼마죠?
네.
거의 지금 뭐 바닥에 가 있지 않습니까? 사실은 그래서 이런 안보 이슈를 크게 제기하고 확대시켜서 일본 총리 자국 내의 정치적 위기를 탈출하기 위한 그런 노림수도 있다는 점을 분명히 짚고 갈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네. 네. 지금 시각이 4시 58분입니다. 1분 뒤면은요. 바로 청와대 기자들에게 처음으로 청와대가 개방이 되는 모양입니다. 이 안에서는 대통령의 서재까지도 경내 개방 행사에서 보여줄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워낙 그동안 국정 운영에 참여할 만한 책 추천을 많이 받지 않았겠습니까? 취재진과의 질의응답까지 오늘 언제 누가 무엇을 질문할지 대통령은 모른 채로 진행이 됐다는 게 청와대의 설명입니다. 그 현장으로 저희가 지금 모셔볼까 하는데요. 앞다퉈서 저요 저요 손을 들어주셔서 질문자 뽑기가 쉽지 않았다고 합니다. 함께 보시겠습니다.
대통령님 긴장되시죠? <laughs> 질문하실 기자분들은 호명을 손을 들고 호명을 받으면 일어서서.
대통령님께서는 엊그제 광복절 경축사에서 모든 것을 걸고 전쟁을 막겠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나 북한의 추가 도발 가능성 또 북미 간의 긴장 상태로 인해서 국민들의 불안감이 완전히 가시지 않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한반도에서 무력 충돌 또는 전쟁이 일어날 가능성에 대한 대통령님의 인식은 어떠하신지, 또 이를 막기 위해 미국과 어떤 공조 그리고 어떤 정보공유를 하는지에 대한 설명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대통령님 떨리지 않으십니까? 저는 이런 기회가 많지 않아 지금도 좀 떨리고 있는데.
취임 100일 축하드립니다, 대통령.
<laughs> 네, 이제 정말 마지막 <laughs> 질문인데요. <laughs>
겨우 하게 됐습니다. <laughs>
이젠 더 이상 손 드셔도 소용이 없습니다. 죄송합니다. 좀 더 많은 얘기는 우리 좀 더 시간을 가지고.
예, 마지막으로 한 분 그러면 네, 질문 드리겠습니다.
아니, 정작 질문을 답하셔야 되는 분보다는 질문을 던지시는 분들이 조금 더 <laughs> 긴장하신 듯한 게 아니냐라는 평가가 패널분들 사이에 있었는데 어떻게 보셨습니까, 변호사님?
글쎄요, 저분이 이제 원래 이제 손을 떠시는지 어쩌는지 잘 모르겠어요.
네, 네,
하지만 보는 사람들도 약간 긴장해서 저럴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도 들어요. 그러니까 만약에 원래 그냥 손을 떠신다면 이제 신뢰가 되는 말이지만 어쨌든 보는 우리들 입장에서는 사실 저 자리는 문재인 대통령도 긴장을 하셨다고 하니까요.
네, 네,
처음에는, 초반에는 왜냐하면 주제하고 순서만 어느 정도만 정해놓고 뭘 물어볼지 무슨 내용일지 사전에 아예 계획이 없었다는 겁니다.
네,
이게 사실 지난 정권에서 전혀 찾아볼 수가 없었던 일이고 청와대 기자분들도 사실 우리가 저 이제 기자 출신이고 저도 이제 기자였지만 공식적인 자리보다는 되게 취재를 한다라고 하는 게 약간 비공식적인 뭐 식사 자리 이런 데서 좀 편해진 다음에 이것저것 물어보는 게 상례였지 저렇게 많은 사람들이 보고 카메라가 막상 중계하는 데서 질문을 던져본 경험이 청와대 취재 기자들도 많지는 않거든요.
네, 그렇죠. 네, 네.
당연히 긴장될 만했고 그래서 이제 문재인 대통령이 처음에는 좀 긴장을 하셨다가 나중에 이제 질문 순서가 좀 시간이 흘러가면서 메모도 하고 가끔 웃기도 하고 조금 편안해져서 한 시간가량 쑥 지나갔다라고 합니다.
네, 춘추관도 아닌 영빈관에서 기자회견을 가졌더라고요.
네네.
오케스트라 대형처럼 기자분들이 다 포진했던데 따로 이유가 있는 겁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지금 오늘 300명가량의 기자가 들어간다고 이야기가 나와 있습니다.
아, 그랬군요.
그죠? 어마어마한 숫자죠.
네.
춘추관에서는 저 기자들 다 수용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영빈관, 청와대 내에서 가장 넓은 공간이 영빈관이거든요. 그래서 뭐 당연히 저렇게 옮겼을 거고, 저 구조 자체는 뭐 좀 이렇게 집중력이 있는 구조를 하다 보니까 오케스트라형으로 그렇게 하신 게 아닌가 싶고요.
네. 네.
어쨌든 뭐 저기 의자라든지 책상 같은 과거에는 굉장히 권위적인 그런 책상과 의자를 썼지 않았습니까? 봉황무늬도 없고 좀 편하게 한 것 같은데요. 다만 이제 이게 잘 아시다시피 이게 그 영빈관이 바닥이 평면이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약간 보이게 하기 위해서 약간 높인 수준 위에는 아주 지극히 평범하게 이렇게 해서 참 보기가 좋고 권위가 많이 탈색된 듯한 모습이었습니다.
네. 네. 네.
다만 이제 아까 뭐 다른 분들도 지적을 많이 했는데 기자분들이 좀 더 깊이 있게 질문을 안 했다든지 뭐 이런 거는 그 자기 검열을 한 것이 아닌가. 오랜 또 자기 관습에 그동안 역대 정권, 뭐 특히 지난 9년간의 정권에서 그런 부분에 대한 통제들이 좀 있지 않았나 하는 게 일반의 관점인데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그런 것들이 있지 않았냐. 앞으로 이런 게 자주 반복되다 보면 충분히 깨고 나갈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네. 아니, 근데 뭐 지금 현장에 있는 기자님들은 그게 아닐 거라고 아마 답변하실 거예요.
근데요, 저는
예, 그건 대표해서 말씀드립니다.
저도 기자 출신에서 한마디 더 하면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 실험은 상당히 중요했다. 왜냐하면 자, 1인 1사 이런 것도 아니고 그냥 출입하는 기자 다 와라 합니다. 그러니까 오케스트라식으로 250여 명이 이제 앉았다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음 이 기자회견 때는 이제 문재인 대통령께서 생각을 하셔가지고 기자들의 의견을 좀 반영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왜냐하면 저렇게 하니까 오늘 어떤 결과가 나왔냐면 외신도 배려하고 지방도 배려하고 하다 보니까 중앙지 기자는 한 명밖에 질문을 못했다고 합니다.
네.
방송이 4명하고.
네.
그런데 이런 것들이 어쨌든 오늘은 굉장히 자유로운 분위기고 각본 없이 했다는 의미는 있지만 정말 대통령이 생각하는 비판적인 의견과 뭐 이런 걸 다 수용하려면요, 기자단의 의견을 조금 반영하는 게 좋습니다. 그렇다 그러면 그 다음 기자회견 때는 저렇게 다 참여하되 어쨌든 간에 한사 또는 뭐 그 신문, 방송, 인터넷 뭐 등등에 대해서 어느 정도 배율 정도는 기자단에 주는 게 좋지 않나 싶고요.
네.
어쨌든 이런 데 대해서 어쨌든 굉장히 오늘은 재밌는 실험이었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아니 그러면 또 짰단 소리 들려요.
아니요, 그래도 필요합니다.
짰다 그래요 그러면은. 그래서 안 되고요. 제가 볼 때는 저렇게 한 300명씩 다 인원 제한 없이 참여하게 되면 집중도가 떨어져가지고 질문을 제대로 못 하거든요.
네.
그리고 질문을 한다 하더라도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집중적인 질문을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기자단 내부에서 이번에는 좀 정리를 해가지고 한 사에 한 명은 아니더라도 어찌됐든 조금 더 인원을 줄일 필요는 있다. 그래서 집중도를 좀 만들면은 그러면은 이렇게 짰단 소리 안 들리게 이렇게 선별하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네.
제가 볼 때는.
네. 뭐 아니면 뭐 기자단이 있는 춘추관으로 직접 자주 찾아가 뵈시는 것도 나쁘지 않겠죠.
네.
문재인 대통령의 취임 100일 기자회견이 열렸습니다만 청와대는 진작에 예고편이라는 걸 공개했었습니다. 이게 더 가깝게 대통령이 느껴집니다. 그 영상 소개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문재인입니다. 뭐 좋았던 순간이 아주 많은데요. 좋은 정책 발표할 때마다 행복하고 기쁘고요. 찡찡이는 또 함께 TV 뉴스 보는 걸 좋아합니다. 저는 이니 별명 좋아요. 뭐 수기도 제가 옛날에 그렇게 부르기도 했으니까 국민 여러분의 의견을 최우선으로 듣고 또 소통하겠습니다.
잠깐만요. 어깨가 기울어져 있어요, 많이.
이쪽으로?
왼쪽으로.
이쪽으로?
예, 살짝만.
아, 예. 자, 그렇다고 새로 하지는 말고요. 앞으로.
보통 취재진들은요, 대통령인데 그래도 이니라는 별명이 있나 의심할 만한 분석이 나왔더라고요. 바로 그 덕거리 TV죠?
국민들, 예.
그 괌 위성 사진 보니까 이게 6년 전에 촬영됐을 거라고요.
그렇죠. 국민들이 제일 사실 우려하는 부분은 아무래도 안보입니다. 지금 이제 북한이 도발을 하고 미국이 이에 대해서 뭐 화염과 분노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뭐 모든 군사 무기가 장전이 돼 있다 뭐 이렇게 전쟁 위기가 고조돼 있는데 이에 대해서 문 대통령이 대한민국에서의 한반도에서의 어떤 전쟁에 관해서는 무력 분쟁에 관해서는 대한민국이 결정권을 갖고 있다.
네. 네.
그래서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이 뭔가를 결정하려고 해도 반드시 한국하고 상의해야 할 것이고 상의한다고 했다.
그러면 네.
이렇게 얘기하면서 이제 그 얘기를 즉 국민들의 어떤 안보 우려를 이제 안도감을 조성시켜 주려는 노력들을 좀 오늘 많이 한 거죠.
네.
그래서 단호함을 아주 강력하게 표출했다라고 우리가 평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괌 위성 사진 조금 전에 저희가 비교를 해드리고자 하는 붙여도 되나 조금은 저 하면서도 조심스러워 했는데 대통령이 오늘 아예 풀어줬습니다.
숙이 이니까지 격이 없이 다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일단 이니 숙이 전략은 성공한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문재인 대통령을 사랑하는 지지자일 뿐만 아니라 문재인 대통령을 비판하는 분들도 인터넷 사이트에 이니 큰일 났다, 이니 비판한다.
네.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이제는 좋아하든 싫어하든 간에 이니라는 이름이 확실하게 문재인이라는 대명사처럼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성공한 것 같은데 저는 50대긴 하지만 윤영찬 국민소통수석이 어쨌든 네이버 출신 아닙니까? 그래서 그런지 모르지만 저렇게 짧게 짧게 국민들한테 호감을 주는 어떤 전략들, 예고편도 만들고 짧은 인터넷 영상들을 만드는 걸 보면 상당히 과거 대통령들의 어떤 무거운 방송 출신들의 홍보석과 다른 어떤 이미지인데요.
네.
저는 어쨌든 윤영찬 수석의 생각인지 아니면 다른 참모의 생각인지는 모르겠으나 저런 인터넷 전략들은 상당히 성공적이라고 봅니다.
네.
이제는 문재인 대통령께서 이제 이런 스타일보다는 내용에 이제 침착할 때가 됐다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네. 오늘 기자회견도 역시 예상을 뒤엎고 시나리오도 없고 질의 순서도 없고 오히려 기자분들이 적응하느냐고 조금은 시간이 걸렸다는 후문이에요.
예, 그렇죠. 박근혜 전 대통령 시절에는 사실 기자회견 다음 기자회견이 한 번도 없었다 이렇게 해도 과언이 아니었는데요. 모두 다 이른바 짜고 치는 고스톱이다, 뭐 이런 이제 국민들의 비판이 쏟아졌었습니다.
네.
근데 이번 기자회견 같은 경우에는 정말 진짜 각본 없이 각본 없는 드라마다 이렇게 얘기할 정도로 기자들이 즉석에서 즉문즉답을 하는 모습들을 보였는데요.
네.
그래서 아마 사실 문재인 대통령도 긴장 안 하려고 노력은 했겠지만 등에서 땀이 좀 흐를 정도의 어떤 질문들도 있지 않았을까 싶고요. 근데 처음이니까 이번에는 좀 적응하는, 양쪽이 적응하는 과정이 될 것 같고, 다음번에는 저는 좀 바람으로 생각하면 기자들이 훨씬 더 날카로운 질문들을 더 많이 던지고 좀 집요한 질문들도 더 많이 던졌으면 좋겠다.
네.
그냥 맥없이 한번 질문하고 마는 그런 형식이 아니라 좀 더 캐고 대통령한테 어떤 답변을 더 구해내는 이런 기자회견이었으면 좋겠고요.
네. 네.
그리고 방금 전에 그 이니 얘기 나왔으니까 한 말씀만 더 드리면은 굉장히 재밌는 현상이 하나 있어요.
아, 뭔가요?
이전 이제 이명박 박근혜 정부 시절에 대통령 별명이 어떤 형태로 나왔는지, 애칭이 뭐였는지 제가 차마 방송에서 말씀드리지만 어떻게 됐는지 아시는 분들 다 아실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문재인 대통령은 그런 식의 별명, 약간 이제 비하하거나 이런 별명들이 아직 붙지 않았다. 그러니까 저런 이니라고 하는 애칭이 지금 현재 붙여지고 사람들이 인터넷에서 사용하고 있다고 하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높은 지지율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거 아닐까.
네.
그러니까 더 안 좋은 애칭이 안 생기도록 이거 잘 관리하고 유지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콘텐츠에 대해서는 걱정하지 마세요라고 하는 듯 안보 문제에 대해서 우리의 동의 없이 미국의 군사 옵션이 없다고 트럼프 대통령이 동의했다고 말한 바 있는 문 대통령입니다. 북한도 말이죠. 이거 과연 호기롭게 사진은 내걸었는데 괌 공격 의지가